더군다나 대통령실도 직간접적으로 이 외압에 개입을 했다라는 이제 여러 가지 의혹들이 나오고 있는데, 대통령실은 뭐 물론 강력하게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에서 이렇게 군에서 벌어진 일을 강력하게 비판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박정훈 대령이 삼류 정치인이 하듯 정치적 쇼부터 시작한다는 것은 군인 출신으로서 유감스럽다. 국방부의 보고에 따르면 국방부 내부에서 문제점을 파악을 해서 이첩을 보류하라는 지시를 내린 것뿐이지 윤석열 대통령과는 아무 관련이 없다. 대통령실과도 관계가 없다. 국방부 차관과 국방부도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 아, 나는 문자 메시지를 보낸 적이 없다. 그리고 직접적인 과실이 있는 혐의자에 한해서만 좀 한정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한 것도 그런 사실이 없다. 이렇게 양쪽 주장이 다른데, 여러분들 과연 국민의힘이나 대통령실 주장처럼 이분이 정치적인 쇼를 하는 분이겠습니까? 아니면 폭과 외압에 항거하여 양심을 지키려는 이 시대의 진정한 군인이겠습니까? 그 정답은 국민들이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